안녕하세요. 저는 보험회사에서 십사 년 동안 일했습니다. 수천 개의 보험 계약과 고객들을 만나 간접 경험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느낀 게 있습니다. 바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은 보험마저도 바라보는 관점부터가 다르다는 겁니다. 가난한 사람의 관점. 가난한 사람은 보험을 소비합니다. 보험을 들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? 어떤 보험이 좋은 보험인가요? 나중에 아프면 잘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? 가난한 사람은 보험을 불안을 달래는 소비 그 자체로 봅니다. 마치 마음의 위로를 사는 것처럼요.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강관리나 생활습관 개선에는 거의 투자하지 않아요. 불안은 보험으로 달래고 그 불안을 만들어내는 생활습관은 그대로 두는 겁니다. 부자의 관점. 반면 부자는 건강에 투자합니다. 그 투자를 건강보험이 아니라 건강 그 자체에 투자합니다. 운동, 식단, 수면, 정기검진. 부자들은 보험을 가입하는 대신에 그 돈으로 병을 막기 위해 돈을 지불하고 시간을 씁니다. 그들은 보험료보다 헬스클럽, 영양제, 명상, 식단 관리에 관심이 많습니다. 건강도 소비가 아닌 투자로 접근하는 거죠. 그리고 정말 피할 수 없는 중대한 위험만 소액의 보험료로 보험에 가입합니다. 보험은 필요합니다. 하지만 보험보다 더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지키는 습관이 아닐까요? 보험 하나를 바라보는 사소한 관점 하나하나마저도 결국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. 가난한 사람은 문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지? 를 고민하지만 부자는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? 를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. 결국 두 사람의 차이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생각의 깊이에서 나옵니다. 그 작은 관점의 차이가 삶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